그 당시에 사역장이 3개였거든요. 총장님이 600만 원 정도 매달 갖고 왔어요. 이제 230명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laughs>
10명씩이니까 또 230명.
예.
예.
그 총장님 기가 찬 거예요, 이게.
예.
23명 데리고 있으면서도 이게 내 진짜 밥 먹기 바쁜데 230명을 모집하면 이게 몇 배입니까, 이게? 그 600만 원씩 매달 가와도 안 되는데, 그러면 6천만 원씩 가와도 잘 안 되는데, 이게 숫자적으로 계산하면은. 그게 총장님이 막 한마디로 딱 하지 마라. 그걸 다 어떻게 책임질 거야.
이제 양육하는 통독방 과정 중에 이제 내용들을 보면은 한 번씩 이제 우리 북한 형제님들께서 선교사님께 약간 푸념하듯이 하는 이야기 중에 선교사님은 잡히면은 그냥 추방되면 되지만 우리는 잡히면은 북송되면 죽는 거 아니면은 가서 고문받고 해야 된다. 그 선교사님 우리 마음을 이해할 수 있느냐, 이런 이야기들을 또 한 적이 있단 말이에요. 이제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보고 했을 때 이제 그들을 파송, 이제 또 이기생들을 모집하기 위해서 위험할 수도 있는 그 현장으로 파송하는 선교사님의 심정도 좀 궁금하고, 또 이제는 자기들이 선생님이 돼서 이기생들을 자원해서 모집하러 나가는 그들의 그 당시 심정, 이 부분을 조금 이야기 부탁드립니다.
그 북한 형제들의 심정은 정말 할렐루야였어요. 할렐루야였고 이미 아마 거의 다 이제 예수님을 만났고 말씀도 깨달았고 그다음에 설교를 하고 있었으니까 복음을 말씀 성경을 통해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수준까지 가 있었으니까 이제는 내 남은 생에는 복음 전하면서 북한 사람들한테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야 된다. 근데 그런 어떤 부분에 있어서 확신들을 다 갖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본인들이 올라가서 모집해서 일을 한다는 이 일 자체가 한국 사람들이 외국 선교 나가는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 왜 다르냐면은 본인들이 살다 온 그 삶을 돌아보면은 진짜 쫓겨다니면서 한 끼 식사를 못 해결하는, 한 끼 식사를 위해서 생명 거는 이런 상황이잖아요. 어디 가도 사람 대우 못 받지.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 불안하게 쫓겨다니는 그 사람들을 탈북자인 자기가 한 10명을 모집해가 데려와가지고 이제 먹여주고 재워주고 공부시켜주고 거기다가 복음까지 전해준다. 아, 이거는 이게 정말 이게 세상에 더 이상 행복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전에 했던 그런 말씀들은 그건 뭐 파송하는 단계에서 뿐만 아니라 제가 처음 들어갔을 때부터 뭐 들어왔던 이야기고, 그러나 이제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에 거기에 대해서 뭐 제가 무감각하다는 얘기가 아니고 나로서도 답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뭐 어떻게 할래? 응? 그럼 내가 갈까? 아, 그럼 너가 나갈래? 그렇다 할지라도 있는 것이 자기들한테 너무나 큰 복인 거예요. 응? 내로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가 없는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그래도 이제 그렇게 공격할 때 너무 힘들지만은 이제 그걸 내가 적당하게 어떤 양다리를 걸치거나 적당하게 그들을 섬기고 그 선교를 한다면은 그렇게 얘기할 때는 아니 내가 도둑놈이 된다든지 나쁜 놈이 된다든지 이렇게 될 수 있겠지만은 그렇지 않고 나도 역시 탈북자 비슷하게 내 가족 다 여기 있고 내가 나는 탈남자지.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북쪽에서 탈북했고 나는 남쪽에서 탈남했으니까 <laughs> 탈남자나 탈북자나 니나 내나 똑같지 않느냐. 어? 물론 붙잡히면 죽고 감옥 간다 하는데 나도 마찬가지잖아. 그럼 우리가 뭐 어쩌겠노? 그럼 네가 좋은 방법 한번 생각해봐라. 답이 없는 거예요. 그게 최상의 방법이고 이제 그런 어떤 그 부분이 있고, 그다음 그보다 이제 더 내한테는 뭐냐면 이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 믿고 거듭난다면 북한도 좋고 중국도 좋고 한국도 좋고 천국이 더 좋잖아요. 그 천국 갈 수 있는 이 은혜를 받아 안을 수 있는 이 시간, 이 기회가 너희들과 내가 함께하는 이 시간이다. 이 부분들이 나는 정리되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뭐라 그러든 순간 들을 때는 힘들지만은 그러나 그걸 넘어서서 또 나가야 되는 거고, 나가야 되는 거고, 나가야 되는 거고 이제 그렇게 쭉 나갔죠.
네.
이제 그러면서 파송되어졌을 때 나는 정말 그 친구들이 할렐루야 하는 것 몇 배로 더 할렐루야가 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내가 들어갔을 때 일기생 때는 하나님 30명에서 50명 좀 최대한 많이 다듬어주게 해주세요. 이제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제 14명 중에서 8명이 세워져 가지고 이제 8명이 올라가면은 80명을 모집하잖아요. 한 사람이 10명씩 모집하니까 80명이 내려온다 하는 걸 기대하니까 난 너무 <laughs> 흥분되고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행복하고. 그 다음에 이제 세워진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세워져서 북한 사람이 북한 사람 선교를 하기 위해서 사명감당하러 나간다 하는 걸 이건 이때까지 없었거든요. 어디서 볼 수도 없었으니까 그 하나님 앞에 그 정말 다 안 된다고 하는 그 북한 선교를 감당할 선교사가 세워졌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또 나는 같이 공동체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이게 가짜다 진짜다를 알 수가 있잖아요. 진짜로 하나님이 이 사람들을 세워주셨으니까 그러면 이 한 사람하고 나는 63빌딩을 안 바꿔준다.
아멘.
그 어떤 거하고도 안 바꿔준다. 어떤 이런 어떤 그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파송될 때 너무너무 감사했죠.
아멘.
예.
아멘. 이제 선교사님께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전심으로 해서 이제 우리 제자들을 양육해서 선생님으로 파송했지만 또 이제 그 가운데 이제 일기 선생님 가운데 이제 순교자가 나오지 않습니까? 참 하나님 뜻은 우리가 그래서 다 알 수는 없지만은 이렇게 이제 파송하시고 순교했다라는 이제 소식을 이렇게 들으셨을 때 이제 선교사님 또 많이 이렇게 아프셨지 않습니까?
예.
네.
지금은 뭐 힘 안 들어요. 편안하게 얘기할 수 있는데, 감사함으로 얘기할 수 있는데, 그때가 이제 일기생들 이제 모집할 때인데, 모집하러 올라가 가지고 칼빈 요한이 이제 납치돼 가지고 이제 순교했다는 소식을 듣고, 아, 제가 막 피부가 너무너무 쓰라리고, 그다음에 근육이 너무너무 쓰라리고, 뼈가 막 쓰라리는 거예요. 뼈가.
네.
아, 뼈에 썩이는 것이 들어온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성경 말씀이, 그 말씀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네, 네.
뼈가 쓰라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앉을 수도 없고, 앉아 있을 수도 없고, 서 있을 수도 없고, 걸을 수도 없고, 누울 수도 없고, 이 지구 위에는 내가 머물 수 있는 그게 없더라고요. 그런 정도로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죠. 그러면서 이제 몸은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또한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사역으로는 정말 귀한 친구들이 체포되어 가버리니까, 순교해버리니까, 하나님 이건 뭡니까? 하나님 정말 왜 이러십니까? 북한 사람 세워지는 건 너무너무 어렵다는 거 나보다 하나님 더 잘 알잖아요. 조금 잘 아시면서 이러면 누가 북한 선교하라고 이러십니까? 그런 마음. 그 다음에 또 이제 같이 생활하던 그 형제들과의 관계를 생각해 보면은 그 형제들이 간 친구들이 다 친구들이고 선후배고 같은 동료들이단 말이야. 그리고 또 인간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는 나는 남조선 괴뢰도당이단 말이야. 이 북조선 빨갱이들이고. 그러니까 거기다가 이게 인간적으로 죽었잖아요.
네.
아, 이게 이 친구들이 <laughs> 나한테 뭐라 그렇게 <laughs> 얘기를 할까? 어떤 이런 게 복합적으로 막 이렇게 믹스가 되면서 너무너무 힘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아, 정말 이거 이렇게 끝나면 안 되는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서 이제 나머지 친구들을 데리고 제남으로, 산동성 제남으로 내려와 가지고 그 남아있는 팀장들, 기푸이하고 또 이제 남아있는 선주하고 익도하고 권나이하고 다, 예, 바울하고 다 이제 거기 같이 붙잡고 이제 기도를 했어요.
익두 선생님, 네. 바울, 네. 네.
기도를 하면서 이제 마무리 기도를 기푸이한테 시켰어요.
네.
이 기푸이가 기도를 하는데 무뚝뚝하거든요. 하나님, 칼빈 요한 감옥에 있더라도 믿음 변하지 흔들리지 않게 해달라고. 순교의 현장에 서더라도 정말 하나님 영광 가리우지 않게 하고 정말 믿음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주세요. 와, 이 기도를 하네요. 그게 내가 완전히 막 통곡이 터져버리는 거예요. <laughs> 그러면서 너무너무 감사가 되면서 아, 내가 염려했던 게 이 염려할 필요가 없는 내용이더라고요. 그 다음부터 할렐루야가 되면서 내가 그 자리에서 바로 선포를 했죠. 우리도 칼빈 요한처럼 북한 복음화, 북한이 예수의 피를 뿌리자. 북한 복음화를 위해서 생명 드리자. 순교하자.
아멘.
단 한 가지 조건이 있다. 내가 제일 나이 많으니까 나부터 순교하고 다 순교하자. 따라서 순교하자. 그러면서 매일 그 다음부터는 아침, 점심, 저녁 고백이 북조선에 예수의 피를 뿌립시다. 북조선을 위해서 순교합시다. 이게 우리 인사였어요.
아, 아, 아.
그렇게 이제 지금까지. 예.
그렇게 이제 칼빈 요한 선생님이 제일 먼저 순교를 하셨다 맞죠?
그렇죠. 그렇죠. 두 명이.
예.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선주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교 추정 이렇게 돼 있는데,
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순교를 안 하고 감옥 갔다가 나중에 이제 또 서안에 있을 때 내려와 가지고 또 잠시 사역을 하다가 또 다른 데 가서 사역을 하다가 나중에 한국으로 왔어요.
네, 네, 네,
한국으로 와서 이제 칼빈 신학대학에 들어가서 6개월을 공부하고 공부하는 중에 이제 선주 같은 경우에는 에피소드가 뭐냐면 선주 같은 경우에는 성경을 아주 깊이 깨닫고 있었고 또 이제 이렇게 절름발이 이렇게 다리를 좀 이렇게 불편해가 잘 못 걸었던 그런 형제인데 그러나 성경을 깊이 깨닫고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 처음 왔을 때에 이제 그 대성공사라고 조사받는 데가 있어요. 정보기관에 이제 북한 사람들은 오면 다 조사를 받는데 거기서 조사받을 때 거기서는 이제 천주교도 있고 기독교도 있고 불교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천주교에서 뭐 빵 준다고 뭐 맛있는 거 준다고 하면 거기 또 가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천주교 신부하고 쭉 마주 앉아서 이제 성경을 대화를 해보니까 게임이 안 되는 거예요. 신부들이 성경을 모르는 거예요. <laughs> 게임이 안 되니까 아, 이게 천주교는 내가 갈 곳이 아니구나. 그렇게 이제 X를 치고 그 다음에 이제 거기 나와가지고 이제 칼빈 다니고 할 때에 이단 구원파에서 접근을 한 거예요. 구원파에서. 구원파에서 접근을 해가지고 토론을 해보니까 대화가 되거든, 성경 대화가. 그러니까 이 구원파에서 이제 자기보다 더 한 단계 더 위에 있는 사람을 또 보낸 거예요.
또 대화해 보니까 아, 너무 좋거든. 그 다음 단계에 있는 사람을 또 보낸 거예요. 대화해 보니까 아, 성경이 껴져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구원파에서는 말하면 군대로 같으면은 사관학교, 육군 사관학교가 김천에 있어요.
네. 네.
그 구원파 최고위 간부급 훈련소가 김천에 있어요.
네.
산속에. 거기에 이제 최고 간부로 스카우트가 이제 그쪽으로 들어간 거예요.
네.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이제 강의를 들어보니까 이제 선주는 이제 통독을 했기 때문에 신구약 전체를 깨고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가르치는데 이게 한 지역적으로 몇 구절만 갖고 달달달달 하거든요.
네.
계속 질문을 한 거예요. 질문을. 한 3, 4일을 질문하니까 질문하지 마라 그러더래요. <laughs> 너무 힘들다고 질문하지 마라 그래요. 그래도 이게 안 맞는데 틀리는데 계속 일주일을 질문했어요. 그래서 쫓겨났어요.
아.
<laughs> 질문을 너무 많이 한다고. 쫓겨나와가지고 아니 신학교를 들어가서 공부를 해봐도 성경하고 좀 거리는 있지. 어디를 가도 이게 양이 안 차는 거예요. 뭐 영적 교만도 있겠지 물론. 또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평양 옆에 평성이 이제 고향인데 아 빨리 자기 고향에 들어가서 그 사람들한테 양식을 좀 공급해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다. 그래가지고는 이제 서울대고 북한 연구소에 있는 김병로 박사님이라고 있어요. 김 교수님 잘 아는데 김병로 박사님이 이제 지원을 해가지고 이제 한국에 있다가 중국으로 가서 북한으로 들어가서 평성에서 이제 많은 나눠주고 또 전도를 하고 다시 돌아가 한국에 왔어요.
네.
와가지고 또 좀 있다가 또 가고 싶어가 또 모집해가 또 이제 들어갔다가 잡혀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지금 행방불명이에요. 예, 그런 상황. 예.
이제 우리 다시 이제 일기생 선생님 이야기로 돌아와서 그렇게 8분이 파송돼서 2분은 먼저 순교하시고 이제 총 그 선생님 남은 선생님들로 하여금 53명의 이제 또 이기생들이 이렇게 모집이 된 거다, 맞죠?
예.
참 이렇게 보면은 처음 선교사님께서 이제 하나님께 드렸던 그 기도가 이제 또 응답이 되는 거다, 맞죠?
그렇죠.
네, 50, 네, 네, 53명이나 이제 이렇게 세워지는.
인원은 확보됐죠. 예.
그럼 53명이 사역장으로 치면 몇 개 사역장이 이제 이렇게 운영이 되는 겁니까?
54명이면은 이제 보통 한 10명 전후로 하는데 보통 7, 8명 정도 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때는 사역장이 한 6개, 7개 그렇게 있었는데 이제 북한 사역장이라는 게 이게 안정적이지 못해요.
음, 네,
뭐 오늘 있다가 내일 없어질 수도 있고 뭐 1년 내내 있을 수도 있고 뭐 다양하니까 이게 뭐 계속 이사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평균 한 7, 8명으로 보면 될 거예요.
네,
한 개 팀에.
네, 네.
우리가 이제 뭐 물론 하나님이 아니기 때문에 앞으로 일을 다 계획할 수는 없지만 일이 되어가는 걸 보면서 혹시 선교사님 마음 가운데 야 처음에 14명으로 이제 출발했는데 지금 이제 53명, 54명 이렇게 세워지고 하는 것들을 보면서 이렇게 하면은 1년, 2년 또 지나면은 막 100명, 200명, 300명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이제 이렇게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그러면 되는 데까지 이제 쭉 끝까지 가보자 이런 마음이셨어요?
그렇죠. 끝까지 가본 자가 아니고 이제 그때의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네. 네.
에피소드가 이제 사실은 김의환 총장님께서 이제 제가 이제 신학생임에도 불구하고 전폭적으로 지원을 하셨어요.
네. 네.
한 6, 70%는 총장님이 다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재정적인 부담이 좀 있잖아.
다 하셨다는 게 이제 재정적 지원을 말씀하시는.
재정적 지원부터 뭐 한국에 나오면은 제 그 메시지까지, 저 뭐 장소까지, 교회까지 뭐 아무튼 뭐 전폭적으로 하셨어요.
네, 네, 네.
이제 그렇게 하셔서 이제 정말 많이 쓰셨는데, 그때 53명을 모집해가지고 이제 선생으로 세워진 사람이 23명이었어요. 23명이 남았어요.
이기생 중에서.
예.
예.
이기생 선생이 23명이 세워졌어요. 근데 그 당시에 사역장이 3개였거든요. 3개였는데 23명이 세워졌는데, 총장님이 한 600만 원 정도 매달 갖고 왔어요.
네.
매달. 이제 그런데 이제 총장님이 오셨을 때에 제가 이제 한번 보고를 했죠. 총장님이 이제 한 달 후면은 이 23명을 파송해가지고 이제 230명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laughs>
10명씩이니까 또 230명.
예.
예.
그 총장님 기가 찬 거예요.
예.
이게 23명 데리고 있으면서도 이게 진짜 밥 먹기 바쁜데 230명을 모집하면 이게 몇 배입니까, 이게? 10배잖아요. 그 600만 원씩 매달 가와도 안 되는데, 그러면 6천만 원씩 가와도 잘 안 되는데, 이게 숫자적으로 계산하면은. 그게 총장님이 뭐 한마디로 딱 하지 마라. 그걸 다 어떻게 책임질 거야? 지금 23명 더 데리고도 겨우 밥 못 먹고 금식할 때가 많은데 230명 모으면 그거 누가 하겠느냐는 거예요. 아니, 나는 이제 그게 아니거든. 왜냐하면 모집할 때부터 우리는 1년 후에 선생으로 세워져서 10명을 복음한다. 이게 계속 기도가 되어 왔기 때문에. 그래서 총장한테 정말 죄송한 얘기를 내가 했죠. 총장님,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기도만 해주십시오. 헌금하지 말고. 총장님 너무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그러고 난 뒤에 이제 총장님이 믿어주시고 그 다음부터 더 적극적으로 해주시더라고요. 해주시는데 그러면서 그 23명의 이기생을 통해 가지고 230명을 모집하려고 파송을 했는데 모집하는 중에 10명이 체포되고 행방불명되고 다 문제가 생겨버린 거예요. 13명이 130명을 모집해 왔어요.
네.
그럼 130명을 모집해 왔을 때에 이제 제 마음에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결단을 하게 하시느냐면은 하나님 5,000명 주세요.
음.
5,000명 주세요. <laughs> 그 기도가 나오더라고.
아.
그 기도가 나오니까 이제 계속 그때부터는 5,000명 기도했죠.
어. 음.
그렇게 기도를 하면서 이제 130명을 케어하는 중에 1년이 지나니까 130명 중에 50명이 다시 지도자로 세워지더라고요.
아. 아무튼 선교사님 마음 가운데는 어떤 그런 한계를 두신 게 아니고 하나님 주시면 주시는 대로 계속 가겠다라는.
뭐 지구가 80억 아닙니까?
네.
80억인데 뭐 80억 다 복음을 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아멘. 아멘.
<laughs>